우선 저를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심사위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이 자리에 세워주신 만큼 저는 오늘 최선을 다해서 오늘 제 무대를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감기, 비염 등의 질환으로 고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럴 때 저희 부모님께서는 과일차와 같은 몸에 좋은 건강한 음료를 해주시곤 하셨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지금 저는 제 건강을 챙길 시간도 생각도 하지 못하였습니다. 최근 일교차도 심해지고 기온도 낮아져 감기가 잘 걸리는 것 같아 오늘의 음료 플루티니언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사이폰이라는 커피 추출 기구와 에티오피아 리무 지투 그리고 디카이퍼사의 혼성주 등을 이용하여 오늘의 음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이폰의 플라스크라고 불리는 부분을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크에 뜨거운 물 약 삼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물을 사용하는 이유는 끓는 시간을 단축시켜 더 빠른 시간 안에 커피의 많은 성분들이 추출될 수 있도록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플라스크 외부에 물기가 있으면 플라스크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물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로드입니다. 로드에 장착해줄 필터는 융필터입니다. 융필터는 종이 필터와 다르게 오일리한 성분을 조금 더 많이 추출할 수 있어 부드러운 텍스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나무 스틱을 이용하여 융필터의 센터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소형 가스버너를 이용하여 추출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는 과일차를 끓여주실 때 과일 중에서도 특히 귤과 배와 같은 감기에 좋은 과일로 차를 끓여주시곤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귤 껍질과 배를 건조하여 준비해보았습니다. 귤 껍질 오 그램 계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건조한 배입니다. 마찬가지로 오 그램 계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량한 과일을 로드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이 끓고 있는 플라스크에 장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플라스크 상부에 있는 공기층이 열을 받아 팽창을 하게 되고 물을 밀어내게 됩니다. 밀려난 물은 보이시는 것처럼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추출이 진행되면 나무 스틱을 이용하여 골고루 추출이 진행될 수 있도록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귤 껍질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감기 예방, 면역력 강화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 같은 경우에는 여러 비타민이 많을 뿐더러 숙취 해소 그리고 기침 완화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일의 성분이 추출되면 이렇게 투명했던 물이 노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추출이 완료되면 불을 끈 후 버너를 옆으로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팽창했던 공기층이 다시 수축을 하면서 물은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물이 내려온 동안 저는 커피 추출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로드에 융필터를 장착하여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원두는 에티오피아 리무 지투입니다. 십사 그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티오피아 리무 지투는 와인, 레몬글라스, 자스민의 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사십오 회 그라운드 사이즈로 보통의 핸드 드립 굵기보다는 살짝 가늘게 준비하여 조금 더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성분을 추출할 수 있도록 준비해보았습니다. 추출이 완료된 과일의 로드를 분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두가 담긴 로드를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불을 켠 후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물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나무 스틱을 이용하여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과일을 추출한 물에 커피를 추출하게 되면 커피에서 부족한 맛을 과일이 채워주기도 하고 커피와 과일이 만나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또한 배가 만들어내는 특별한 aftertaste는 여러분들에게 긴 여운을 남기는 맛이 될 것입니다. 추출이 완료되면 불을 끈 후 버너를 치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약 오 회 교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커피가 내려온 동안 저는 혼성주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카이퍼사의 크렘드 카시스입니다. 이십 밀리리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크렘드 카시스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감기 예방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카이퍼사의 애프리콧 브랜디입니다. 십오 밀리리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애프리콧 브랜디 안에 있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성분은 폐기능 강화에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거마이스터입니다. 이십 밀리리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거마이스터는 오십육 가지의 허브와 향신료로 만들어져 처음 개발될 때는 감기약으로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출이 완료된 커피를 전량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바스푼을 이용하여 잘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준비해두었던 주전자에 음료를 전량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과일을 소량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준비한 음료 플루티에니언을 드시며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 건강하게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험 마치겠습니다.